자, 일단 이거는 포인트가 뭐냐면요. 포인트가 일단 봐봐. 이 두 번째가 뭐냐면 이게 뭐가 주어질 때? 접점이 주어질 때. 포인트가 뭐냐면 이거 쓰는 거야. 자, 가로치고 꼭 쓰세요. 이 개념 꼭 이거 적용할 거라서 수직을 이용할 거야. 수직. 두 직선이 수직이면 기울기 곱이 몇이다?
Y.
그렇지. 그거 쓸 거야. 수직. 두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1인 걸 이용해서 이제 이걸 풀 거야. 그러니까 너네가 원의 중심이 원점이 아닐 경우에는 이렇게 너네 유도해서 푸셔야 돼.
예.
알겠죠? 자, 간다. 자, 설명 한번 갈게요.
어차피 원의 중심이 원점이잖아요.
그러니까 원점일 때 쓰는 거야.
아,
근데 원점이 아닐 때는 내가 지금 유도해 주는 거대로 가셔야 된다고. 이해돼요? 자, 한번 해볼게. 자, 그럼 우선 잘 봐. 내가 이렇게 선을 그었다? 몇 도?
90도.
90도야, 맞지? 오케이. 자, 일단 이거 이용해서 할 건데, 자, 내 거냐?
그런 것 같아요.
미안해요. 아씨.
왜 저기서 소리가 나지? 그니까.
아, 이거 봉기계라서. 미안해. 아이고. 돈 내라고. 자, <laughs> 봐봐. 자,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이게 이 점이 이 원 위의 점이죠? 근데 이 원을 내가 이렇게 쓸게.
네.
미안해. 이거 표시 안 했네. 이 방정식 어떻게 되겠니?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 이렇게 되겠죠?
R 제곱. 네.
반지름 r이니까. 자, 가볼게. 그럼 이 점이 이 원 위의 점이죠? 그럼 뭐 해야 돼요?
대입.
지나니까 대입하겠죠? 그럼 첫 번째 유도된 식이 이거야. x1 제곱 더하기 y1 제곱은 r제곱 됐습니까?
R 제곱.
자, 그 다음에 선생님 뭐 쓴다고요? 두 기울기 곱을 마이너스를 쓴다 그랬죠?
네.
이해되죠? 자, 봐봐. 그럼 일단 이 노란색 점의 기울기 한번 구해보자. 그럼 얘 점이 하나는 0,0이고 이 점은 x1, y1이죠?
네.
오케이. 자, 이제 가볼게. 그럼 얘 기울기는 x1 분의 y1이죠?
Y1.
근데 내가 원하는 이 핑크는 두 개를 곱했을 때 마이너스 1 돼야 되니까 무슨 수가 돼야 돼?
네.
이거에.
음수.
역수되면서 음수가 돼야겠지.
아.
그렇지. 그래야 곱하면 마이너스 1 되잖아.
예.
맞죠?
네.
얘 빨간색의 기울기는 이렇게 돼야 돼. 얘 역수 y1분의 x1의 마이너스.
마이너스.
어우, 자리가 좁다. 계산 잘못했다. 요렇게. X 아니다. 기울기다. 기.
오.
오, 이제 이해되나? 이제 잘 봐. 우리가 지난번에 기울기 알고 한 점 알면 뭘 구할 수 있다고요? 직선을 구할 수 있다고 배웠죠? 이제 마무리.
네.
자, y는 자, 기울기 써주고 그 다음에 x 빼기 x좌표 반대로 y좌표는 그대로.
저 어떻게 한 거예요?
기억나죠? 뭐가?
X 빼기 X 원제곱이 어떻게 한 거예요?
이거. 우리 한 점 기울기가 만약에 3이고 한 점이 만약 2,3이면 우리 직선 이렇게 세웠잖아. y는 3에 그렇지, 반대로 부호.
아, X 빼기 아, 예.
Y는 그대로. 이거 직선의 방정식 했죠? 얘도 봐봐. 이제 정리를 할 건데 이거 없애버리기 위해서 다 y1 곱할게. 자, 가봐. 이제 y1 곱한다. 그럼 얘는 y 곱하기 y1. 자, 마이너스 x1 전개할게요. 마이너스 x1 x. 헷갈리는데 좀 참어. 플러스 x1에 그렇지, 제곱.
제곱.
얘도 y1 곱하니까 y1에
오. 와, 뭐야.
y1 y1 y1. 이해되니? 응. 자, 그럼 이제 끝났어. 야, 얘들아, 이거 몇이야? 저 위에 봐봐. 맨 위에. 맨 위에 힌트.
R제곱.
그렇지. 얘가 r제곱. 됐습니까? 얘 넘어가니까 따라서 최종적으로 아, x 곱하기 x1 더하기 y 곱하기 y1은, 자, 빨리 이거 정리해.
예.
이거.
이거 어려운데요?
어렵죠? 유도하는 게 어려운데 이게 문자라서 그래. 이따가 숫자로 나오면 쉬워. 해줄게.
선생님, 그러면 이게 원점이 아니면 그 중심을 0,0 말고 다 구해서 저 x1, y1이랑 그 다 구하는
이 과정을 그대로 하시면 돼요. 아, 그러니까 맞아. 그게 맞고요. 이게 문자라서 그래. 숫자로 하면 되게 쉬워.
쉬워요?
보여줄게 이따가.
문자는 너무 어려운데요?
문자라서 그래. 그래서 원방이 어렵다고 하는 거예요. 여기 파트 때문에.
그렇네요.
여기가 제일 좀 난이가.
순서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순서 첫 번째 x1, y1이 지난다.
네.
그 다음에 뭐 구했죠 이거? 기울기 구했죠?
네.
그 다음에 뭐 했죠? 직선 세웠죠?
오케이.
그 다음에 정리했죠.
아, 오케이.
오케이? 크게 세 가지 이렇게. <clears throat>